안녕하세요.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. 와, 정말 온 서울 사람이 다 온 것 같아요. 네, 오늘 상태 괜찮나요? 사람들 되게 많아요. 이럴 때 막 찍어도 되나 싶기도 할 정도로 되게 많고, 클럽에서 오신 분들 되게 많고요.
자, 10km면 하프코스는 바로 뒤에
가족 단위로 온 데도 되게 많아요. 심지어 엄마 아빠가 같이 참여하면서 유모차를 끌고 온 거예요. 여기 쌍둥이들 보이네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쌍둥이들. 엄마 아빠가 둘 다 옷을 입고 있는 걸 보니 아마 유모차를 밀면서 같이 걸으려고 하나 봅니다. 아마 저랑 같은 5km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굉장한 마라톤 열기에 되게 깜짝 놀랐고, 되게 전문적인 선수분들도 보이시고요. 그런 포스인 분들 보이시고, <laughs> 너무, 너무 산책 나온 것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나온 제가, 조금 이건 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, 되게 그런데, 네, 스트레칭도 이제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전체 풀코스 먼저 출발하고, 하프 10km, 5km 순서로 출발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코스가 짧으니까 아마 제일 늦게 출발하는 거겠죠?
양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
저는 이제 후다닥 뛰고, <laughs> 시작하면 후다닥 뛰고, 저기 저렇게 아빠와 네, 그 뒤에.
양쪽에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. 네, 양쪽에 마련되어 있죠. 자, 노신분들은 뒤쪽으로 운동하시고.
근데 아마 가족 같아요. 저렇게 온 가족 같이 온 집을 보니까 너무 부럽고, 저는 가을에 이제 아들만 데리고 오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가을에 아들과 오는데 저 모습을 보니까, 우리 둘째가 8살이 되는 4년 후에는 온 가족이 다 같이 오면 좋겠다. 근데 4년 후면 우리 신랑도 <laughs> 지금보다 나이가 더 많아지는데 그때 그 사람이 할 수 있을까 싶지만 원래 목표는 <laughs> 높게 잡는 건 맞습니까? 내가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잡아도 되나 싶기도 하고 어쨌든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생겨봅니다. 무사히 잘 뛰고 이따가 스타트 장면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그렇지 않으면 완주 후에 <laughs> 찍어보는 걸로, 중간에 여유가 된다면 잠깐 촬영해보는 걸로 할게요. 안녕.
살만 빠졌어.
저희 이제 시작해요. 출발합니다. 무사히 잘 다녀올게요. 안녕하세요, 키론이에요. 5km 다 뛰었습니다. 33분? 일단 러닝 앱이 없었는데 삼성 뭐지? 헬스앱? 거기에 달리기를 시간 재면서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켜놓고 달렸더니 33분 나왔습니다. <laughs> 바다의 날 다 끝나고 완주한 사람들한테 기념품 준다고 해서 <laughs> 그냥 받았거든요. 멸치를 주셨네요. 알고는 있었지만 이게 아이들 먹을 수 있는 볶음 멸치인지, 아니에요. 중멸치예요. 뿌잉. <laughs> 볶음 멸치였으면 우리 애들이 정말 좋아했을 텐데, 중멸치라 살짝 아쉽지만, 아마 지금 집에 와 계신 시어머니, 시아버지께 선물로 <laughs> 드려야겠습니다. 다시멸치인가? 아니, 다시멸치라고 하기엔 좀 작은데. 어쨌든요. 이렇게 또 얘네도 소진을 하는 거겠죠. 어쨌든 일단 5km 뛰어본 소감은, 뛰다 보니까 시작부터 다리가 <laughs> 별로 말을 안 듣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지? 싶었는데 20년 전 기억을 애써 더듬어 보니 시작할 때 원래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좀 달리고 난 다음에 중간에 풀렸던 것 같고, 이제 반환점 돌 때 정도에 좀 다리가 후들거렸던 것 같고, 그렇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들어올 때는 정말 후들후들후들후들 하면서 그래도 막판 스퍼트라고 한다고 할 때 다리가 좀 잘 안 올라가지만 나름 애써 했었다는 그런 기억이 떠올랐는데, 오늘은 여기 평화의 공원이 제가 자주 오던 곳이에요. 애들 숲놀이 체험하러. 그래서 그 체험할 때 와, 그다음에 아이들하고 또 놀러 왔을 때 돌아다녔던 그 코스들을 달렸거든요. 그래서 그건 또 새로운 느낌이었고 오랜만이어서 좋았고, 5km 선두 쪽에 서서 달리기 시작했는데 되게 잘했다. 그리고 <laughs> 5km 뛴 지 반환점 전에, 그러니까 한 1.5km 정도? 2km 정도 지점, 1km에서 1.5km 지점 정도 됐을 때 하프 코스들이 들어오는 거예요. <gasps> 너무 깜짝 놀랐는데 생각해보니 하프 코스는 이렇게 반환점이 두 번이었던 거예요. <laughs> 어쩌면 길을 꺾을 수도 있는 거고 사기를 증진시켜줄 수도 있는 거지만 어쨌든 하프 코스들이 돌아와서 다시 또 다른 코스로 돌아가는 코스가 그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이것도 멘탈 관리 싸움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고, 10km 반환점 돌고 오는 분들도 꽤 계셨거든요. 아, 대단하다. 그리고 이게 달리는 체력과 뛰는 체력이랑 그런 거 좀 다 다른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달리면서는 중간에 몇 번 오르막 구간이 있어갖고 그 부분은 살짝씩 좀 쉬면서 걸었거든요. 살짝 걸었죠. 오래 걷진 않았어요. 오래 걷다 보면 그다음 못 뛸 것 같아서. 그래서 딱 결심하지 않고, 아, 이제 이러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냥 뛰었더니 되게 자연스럽게 달리다 보니 5km를 달릴 수 있었고, 후반부에는 걷는 분도 굉장히 많으셔서 아이랑 같이 왔을 때 내가 굳이 애써 애를 잡질이 하면서 뛸 필요 없겠다. 아이가 뛸 수 있으면 같이 뛰고, 아이가 걸을 상황이 되면 같이 걷고, 스트레스 주지 말고 즐겁게 해야겠다. 좋은 기억을 남겨야겠다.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. 가을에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줄넘기를 100개는 해야겠다 마음 먹고 있어요. 그래야 좀 다리가 풀어지지 않을까? <laughs> 중간에 아들이랑 같이 브런치 모임도 갔다 와야 되는데, 무사히 잘 갔다 오길. <laughs> 나중에 또 봐요. 안녕.